삼 도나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 예, 어깨가 어, 오른쪽에 내려앉았고요. 골반은 약간 일 도씩 약간 기울어졌는데 그렇게 뭐 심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근데 이제 어깨 높이가 너무 차이가 나니까 이거 보시는 것처럼 어깨 높이가 차이 나면 한쪽은 굽고 한쪽은 좀 짧은 상태인데 어느 쪽이 더 아파요?
여기 좀
이쪽이 더 아파요? 예. 자, 이렇게 턱을 한번 올려보세요. 턱이 많이 틀어졌네요.
저 이거 좀 까들
어, 틀어지고, 그죠? 어, 턱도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된 거는 이제 오래된 상황인데, 예, 오래된 건데, 지금 이게 각이 많이 졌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압박을 많이 받는 상태고, 여기도 깊은 주름이 있고, 비염은 있으세요?
비용은 없어요.
아, 비염은 없어요. 음. 지금 그 입도 여기 있는 데가 이렇게 울리불리한데, 치아는 어때요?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지금 여기 이제 요거를 그동안 많이 관리를 좀 하셔야 되고, 제일 불편한 게 뭐라 그러셨죠?
턱관절이 좀 있고
소리는 입을 벌렸다 할 때.
소리요?
아, 이거 탁탁 뭐 떡걱떡걱 소리는 안 나요?
납니다. 좀.
음, 자, 입을 한번 벌려볼게요. 밀어보세요. 최대한대로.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음, 한쪽으로 좀 쏠려 있어요. 목이 그러니까. 어. 자, 이제 턱을 다시 한번 올려보시고 제가 볼게요. 여기 이제 쥐젖처럼 뭐가 많이 이제 나 있고, 지금 쇄골의 높이가 좀 달라요. 어, 이쪽은 이렇게 내려가고 이쪽은 올라가 있고, 음, 그리고 여기 약간 뭐가 조금 나 있네요. 이게 원래 나 있나요? 뭐가 이렇게 좁쌀같이?
네, 원래 좀
원래 어, 지금 이쪽으로 조금 음, 안 좋네요. 근데 밸런스가 이쪽은 돌출되고 이쪽은 이렇게 뒤로 함몰되고, 여기 보면 이 피부가 울리불리 이렇게 색이 약간 얼룩진 건 언제부터 그랬나요?
오래됐어요. 네, 어록인가 많이 때문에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음, 어, 어, 그런 게 있네요. 예, 예, 예. 그런 게 있고. 자, 일어나 보세요. 음, 지금 목이, 목이 한쪽으로 전화기. 지금 이게 이쪽과 이쪽의 넓이가 틀려요. 자, 턱을 이렇게 당겨 보세요. 밑으로. 음, 지금 여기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여기가 이렇게. 근데 보통은 여기가 이렇게 옆으로 볼게요. 옆으로, 옆으로. 보통은 여기가 붙는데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부은 게 아니라 턱이 각이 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다른 문제인데, 자, 앉아보세요. 이제. 고마워요. 나중에 보내주세요. 음. 지금 아까 똑같이 중요하게 이 턱관절, 예, 광대뼈 부분, 거기를 관리를 좀 하셔야 되고, 얘가 돌출이 됐다는 거는 너무 오래된 거예요. 그렇지만 어디를 해야 되냐면 여기를 해야 됩니다. 옆으로 이렇게 보실래요? 우리는 여기에도 근육이 있어요. 이 안쪽에. 요 안쪽에 내 익돌근, 외 익돌근이 있는데 걔네들이 굉장히 긴장한 상태예요. 입을 살짝 벌려볼까요? 아프세요?
네, 좀
얼마나 했...
자, 다시 다물어 보세요. 이렇게 여기를 턱 라인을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올려줘요. 여기에 이복근이라고 있거든요. 이복 형제 아시죠? 이복 형제는 배가 달라. 한 집에 사는데 배 다른 어, 자식이니까 사이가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이복근이 여기에서 요 설골뼈라는 데랑 요렇게 붙고 요로 들어가 있는데 얘가 긴장하고 이러면은 이 턱 라인에 문제가 조금 와요. 물론 그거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요, 요 턱 라인을 많이 해줘야 돼요. 여기를 <laughs> 한번 해보세요, 본인이. 이걸 딱 붙잡고.
괜찮고요?
응. 아니지. 지금, 지금 그냥, 그냥 헛돌잖아. 맞, 맞아, 바퀴가. 요렇게 해서 아프니까 자꾸 바깥으로 당겨.
어.
<laughs> 해봐요. 자, 제가 해볼게요. 소리가 진짜 나야 되는 소리가 안 나요. 이렇게 해서.
입 벌려야 돼요?
아니, 아니, 괜찮아.
음.
여기를 푸셔야 돼. 여기를 푸시고, 음. 왜냐면 이게 왜 아프냐면 이복근이 지금 왜곡이 돼서 그래요. 이복근이라는 걸 찾아보시면 여기에서 요렇게 요 설골뼈로 요렇게 간 다음에 요렇게 가 있는 근육인데 얘가 왜곡이 돼 있어. 그래서 여기가 아파. 음. 그래서 여기를 짧게. 음. 자, 이렇게 여기 한번 봐요. 이렇게. 이게 지금 굉장히 안 좋아서 그래서 얘도 여기는 돌출되고 여기는 들어갔어. 얘도 틀어졌고 왜? 당기는 이 장력이 다른 거야. 인장력이 다르니까 양쪽이 비틀어지니까 여기도 이렇게 턱의 모양이 비틀어지고. 음. 그래서 요거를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세요. 여기 여러분 턱을 한번 만져보세요. 턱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딱 꺾어져. 그죠? 여기서 딱 방향 전환을 해서 안으로 들어갔어. 요 부분으로 지나가는 게 이게 밀려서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풀어줘요. 이렇게 풀어주고 그리고 입을 살짝 벌린 다음에 여기가 지금 굉장히 두툼하거든요. 여기를 풀어줘. 한번 본인이 여기 한번 해보세요. 음. 여기 줘보세요. 아파요? 아. 자, 턱, 턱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여기는 또 요 턱 밑에 라인으로 또 이렇게. 아까 젊은 친구 하는 거 보셨죠? 조금만 참아보세요. 여기 긴장이 이거 보세요.
여기를 또 올리고. 음. 지금 너무 엉겨서 그래서 턱의 모양이 변한 거예요. 너무 오래된 거예요, 이게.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저를 보세요. 이렇게 올려보세요. 음. 자, 지금 이게 올렸을 때 틀어지면 치아도 다 망가지고 하기 때문에 자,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당겨 있죠. 음. 여기를 옆으로 이렇게. 음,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거기를. 음. 아니지, 옆에지, 약간. 예. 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자. 음, 잘하셨어. 어디 볼까요? 네. 어이구, 잘하셨어. 여기 지금 막 두, 두드러기처럼 막 나왔죠. 음. 자, 다시 한번 가요. 자. 자, 잠깐, 잠깐. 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네, 자, 자. 자, 보겠습니다. 자, 턱을 보세요. 자, 여기 지금 시커멓게 덩어리들이 막 나왔죠. 이게 너무너무 긴장돼서 목이 이렇게 틀어진 거예요. 틀어진 걸 풀어줘야 돼요. 틀어지면 치아 망가지기 때문에 이게 치아 망가지기 전에 하니까 훨씬, 어, 다시 한번 턱을 올려볼게요. 어. 그래서 이거를 하면 턱이 이렇게 틀어진 게 바로 되면서 치아도 좋아지고 이 턱 라인도 예뻐져요. 음. 자, 아까 처음에 할 때보단 덜 아프죠? 예, 자, 요렇게 턱을. 음, 자, 음. 자, 한번, 한번 가볼게요. 조금 이렇게, 오케이. 목은 치우고, 손 옆으로. 음, 음, 잠깐, 잠깐. 음, 아, 아, 음. 지금, 음, 잠깐, 잠깐.
네.
음. 지금 치아가, 어, 교합이 안 맞아요. 그러면 치아가 나중에 다 망가져요. 한순간에 다 우르르 망가져요. 그럴 때는 치아를 하는 게 아니라 부정교합을 만든 이 위턱 아래턱에 교합을 맞춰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이런 것만 해도 엄청 좋아져요. 자, 옆으로, 옆으로. 응, 오케이, 오케이. 응. 턱, 턱을 올리세요. 응, 오케이. 자, 쉬고. 어, 자, 자, 이렇게 보세요. 어, 어, 자, 이제 다시 턱을 올려볼까요? 음, 오케이. 지금 아까 보면 여기만 튀어나왔잖아요, 턱이. 여기 보시면, 자, 요렇게 저쪽을 보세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틀려요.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렇게. 요거를 풀어줘야 돼요. 여기 지금 덩어리가 져 있고, 그래서 여기를 기대 보세요. 음.
아, 음. 아니, 괜찮아요. 아, 아, 아.
오,
음, 자, 오케이. 자, 다시 턱 올려보세요. 음, 음. 이제 이 덩어리 진 게 많이 풀렸고요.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쪽 방향으로 해보세요. 자, 이렇게 기대 보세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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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살살, 살살 해드릴게요. 여기 엄청 구겨져 있어요. 여기가, 이거 보세요. 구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여기 이렇게 구겨져 있어. 음, 이렇게 옆으로. 음, 음, 자, 옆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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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자. 지금 이렇게 하니까 요쪽이, 이쪽 턱이 어떤 변화가 있냐면 이쪽 턱이 요거를 하고 여기가 조금 갸름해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걸 해야지 이가 안 망가져요. 음, 음, 좀 이렇게.
오,
음, 자, 자, 팔을 뒤로 하고 이렇게. 음, 팔은 뒤로 하고. 음,
오, 오,
음, 오케이. 자, 이제 반대쪽. 음, 턱을 이쁘게 만들어 드려야지. 여기까지 오셨는데. 음? 자, 이쪽. 음, 자, 기대 보세요. 이렇게. 음, 이렇게 턱은 위로 올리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 조금. 음, 자.
오,
자, 잠깐만요. 음, 음, 음.
오,
음, 자, 잠깐만요. 자, <laughs> 지금 턱이 평생 사각턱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나, 그리고 사각턱 때문에 치아랑 모든 게 지금 많이 문제가 되는데 이게, 어, 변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좀 더 살아나겠다.
기적의 천사봉인데. 자, 자, 잠깐만요. 여기는 지금 두드러기처럼 막 올라오네요, 목이. 자, 자, 이렇게 보세요.
힘 빼고, 후, 후, 힘 빼고, 힘 빼고, 후.
음, 호. 음, 자, 살살, 살살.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이렇게 눕혀, 거기다가.
음, 좀, 이렇게, 이렇게.
이 팔은 좀 빼버리고, 이렇게 눕혀. 음, 지금 여기 보면 엄청 돌출된 게 여긴 조금 찢어져서. 자, 음, 음, 자, 자, 음, 자, 일어서셔.
조금 이렇게 쓰고,
예. 예, 여기 자는 시간 아닙니다, 지금. 잠깐만. 음.
지금, 음, 조금 힘 빼고.
예, 거기는 뭐, 거기 상처가 있던 데라. 예. 자, 이제 여기 턱 라인 할게요. 딱 붙들으세요. 예, 이, 이 그러지 말고 이 벌리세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긴장돼 있잖아. 이게 당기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턱이 잡아 당겨지는 거야. 어.
아, 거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응, 응, 응.
오,
지금 턱 들어가는 기적의 천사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
어, 어, 조금만, 조금만.
응, 잘, 잘 참으셨어요. 이렇게 옆으로.
음,
음, 여기 지금 어루러기처럼 막 나오죠, 여기. 자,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여기 지금 약간 양상이 안 좋죠. 음. 음. 음, 괜찮아.
어, 어, 음,
살살 해도 여기 너무 긴장이 심해서 아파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세요. 음, 괜찮아. 음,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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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후, 어, 어, 어,
음, 음.
어, 어, 어.
음.
맞아, 맞아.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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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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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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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자, 자, 이제 앉아보세요. 왜곡이 심한데 제가 좀 볼게요. 자, 턱을 올려볼게요. 음, 자, 예, 내리세요. 입을 벌려보세요. 어, 혀를 내밀어 보세요. 최대한도로. 음, 자, 지금 요렇게 저 우리 회원, 회원들을 좀 봅시다. 자, 요 라인을 요렇게 푸니까 요 라인이 풀리고, 그럼 지금 턱이 아까 여기에 붙어 있었는데 이걸 하니까 여기에 공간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아까 여기까지 붙어 있었어요. 여기, 여기까지. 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면 여기에 붙어 있었는데 이게 공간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를 턱을 이렇게 해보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러면 턱이 이제 이렇게 되면서 제자리로 가요.
잘생겼네.
각이 없어진 거예요. 예, 여기 이게 당겨졌던 게 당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살았으니까 어떻게 돼요? 치아가 다 망가지고, 어, 여기 막 있는 대로 이게, 어, 당겨지고 이런 것들이 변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직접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만 문제가 아니라 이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비롯되니까, 어, 입을 이제 벌렸다 닫았다 해보세요. 음.
조금 나네요.
<laughs> 조금, 조금만 써.
아니, 많이 났네요.
<laughs> 조금 더 써.
많이 났네요.
예. <laughs> 그래서 이게 아까 여기까지 됐던 게 이렇게 편해지는 모습이 이게 본인이 포인트를 딱 잡으면 이렇게 바뀌어요. 음, 음, 음.
오 분 참아가지고 오십 년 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